안녕하세요. 오늘은 토마토 달걀 볶음 한 끼 간단하고 영양 만점인 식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토마토 이십 알, 달걀 세 알, 파는 흰 부분만 쓸 겁니다. 한 개를 준비했는데요. 후추, 설탕 한 꼬집, 소금 한 꼬집, 굴소스 한 스푼, 올리브유 준비되어 있고요. 시금치 어, 세 포기 작은 걸로요. 그 숨죽으면 조그만 거예요. 한 줌입니다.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먼저 토마토를 썰겠습니다. 토마토는 큰 토마토보다 여러 가지 영양이 어, 방울토마토가 세 배 많다 합니다. 그래서 방울토마토를 썼습니다. 소금 한 꼬집, 설탕 한 꼬집. 올리브는 토마토 흡수를 도와줍니다. 중불로 볶아냅니다. 물이 생긴 것을 받쳐줍니다. 계란을 포슬포슬하게 볶아줍니다. 가래가 이렇게 굳으면 이때부터 저어줍니다. 이렇게 포슬포슬 됐을 때 체에 받쳐낸 토마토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굴소스를 한 스푼 넣어줍니다. 이때 시금치 한 줌을 넣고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냅니다. 후추도 뿌려주고 참기름을 살짝 몇 방울만 넣습니다. 이렇게 포슬포슬 잘 됐습니다.
간단한 아침 식사로도 좋고 아이들 간식에 너무 좋습니다. 계란 단백질과 비타민씨가 듬뿍 들어서 영양도 만점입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음, 토마토의 달콤한 맛과 시금치의 씹히는 맛과 계란의 고소한 맛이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아이들 엄마가 했다 이렇게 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정말 멋진 음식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